오늘은 함께 예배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을까? 참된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 첫 번째는요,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에 참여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예배 순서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고 은혜 받으면 우리 인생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 만나면 인생이 저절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은혜 받으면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우리의 삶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참된 예배자가 될 때 예배 속에서 주님을 만나고 문제를 해결받고 능력을 경험하는 귀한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2021년 한 해 동안, 아니 우리 나머지 인생 가운데 나는 예배 속에서 주님 만나겠습니다. 성령이여 나를 도와주소서. 갈급한 마음으로, 가난한 마음으로 예배하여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바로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가 참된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 두 번째는요, 영과 진리 안에서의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성령과 더불어서 드리는 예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철저하게 성령의 사역인 것입니다. 예배 가운데 언제나 성령님의 임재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인도자나 기도자나 찬양하는 자나 회중이나 설교하는 분이나 봉사자 모두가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사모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우리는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께 온 마음을 다 맡기고 예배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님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성령님의 도우심이 여러분에게 있고 저에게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우리를 덮고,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바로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이 예배가 회복되어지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 인생이, 상처난 그 인생이 새로운 발걸음으로 새로운 인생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배 속에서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진리이신 예수님 안에서 예배할 때 주시는 감사와 감격이 넘침으로 인해서 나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입니다.
그 신앙의 고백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